안녕하세요. 아현티비 친구들의 아현이에요. 오늘은 아이 아이 뭐야 찐득볼과 이게 뭐였지? 아, 팝잇을 갖고 왔습니다. 와, 음, 오늘도 한 발 늦었구먼. 일단 찐득볼부터 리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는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뭐지? 스트레스를 푸는 것 같아요. 이게 구멍이 있어서 뚫렸어. 어떡해. 근데 이게 불량인가 모르겠는데 다 뚫려있어요. 봐봐요. 뚫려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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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처럼 뚫려있고. 음, 괜찮은 거 맞는지 조금 걱정이 되네요. 이거를 다 붙여서 만지면 기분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이 어린이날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린이날 선물로 이걸 선물로 받았습니다. 또롱. 이제 에이에스엠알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와, 스트레스가 정말 풀리네요. 두 번째는 팝잇을 한번 신나게 놀아볼게요. 이거 또 저는 이걸 리뷰를 하지 않고 에이, 음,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이렇게 누르면서 갖고 노, 갖고 노는 제품 같습니다. 그럼 뒷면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소리가 정말 좋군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, 안녕, 안녕.